오늘 해볼 게임은 모든 뼈를 부러뜨리세요.
뼈를 부러뜨려?
순이야, 우리 오늘은 뼈를 다 부러뜨려야 돼.
그게 무슨 소리야?
<laughs> 야, 일단 따라와봐.
<laughs> 어디로?
근데 우리 얼굴이 좀 이상하게 생긴 것 같은데?
얼굴이 너무 작아졌는데?
와? 왜 이렇게 작아졌지?
뭔가 이상해.
일단 여기로 와보세요. 여기 거대한 미끄럼틀을 타고 뼈를 다 부러뜨려야 되는 게임이야.
뭐야, 나 스스로 나를 부러뜨려?
<laughs> 한번 가볼까요?
가보자. <laughs> 나!
그러면 간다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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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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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아, 우, 아, 우. <laughs> 네, 아, 저기, 아, 잠깐, 잠깐, 잠깐.
<laughs>
아, 어, 아, 아.
어디까지 가는 거야?
<laughs> 야, 어, 어.
<laughs> 오빠 어딨어?
나 도착했어.
어디?
순이야, 뼈가 다 부서진 것 같아. <laughs> 우리 지금 속도 올라가는 거 보이지?
<laughs> 어, 그러네?
이게 빠를수록 미끄럼틀을 빨리 내려가는 거야.
그럼 더 부서지는 거 아니야?
그리고 끝에 도착하면 승리를 얻게 되지.
아, 뭔가 이상한데?
<laughs> 일단 승리 하나로 여기 펫을 얻어보자.
<laughs> 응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오케이, 일반 고양이.
어, 나도 일반 고양이.
그러면 애완동물은, 오, 이거는 초당 일씩 더 늘어나네, 스피드가.
일식?
어, 그치, 삼이 됐다.
오케이.
가보자.
오빠 옆에 선물 받은 거 있어.
야, 나 늘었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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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나 못 더 받아야지. <laughs>
<laughs> 으, 아, 아,
나도 간다! <laughs> 아직 가고 있어?
내려가고 있지. 이번엔 속도가 느리니까.
<laughs> 오, 간다 간다.
오케이, 승리 일 회 더 획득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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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 이거 승리 얻으려면 몸이 다 부서지는 거 아니야?
<laughs> 일단 선물도 받고 여기 회전도 돌리고.
응?
응, 이렇게 승리 두 개를 획득하면은 다음 슬라이드로 갈 수 있어.
오.
얘가 한 번 더 가야 된다. 가자!
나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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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나도 간다!
<laughs> 아, 저기요?
같이 가자!
아, 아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
<laughs> 이렇게 뼈를 다 부서뜨려야 되는 게임이야.
그래도 우리 엄청 강하네.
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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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이 정도면 뭐 괜찮은 것 같은데?
<laughs> 아, 내 뼈!
<laughs>
야, 순이야, 나 병원에 입원해야 될 것 같은데?
아니야, 할 수 있어.
<laughs> 몸이 다 부서진 것 같다고.
<laughs>
<laughs> 일단 두 번째. 여기로 오면 우리 이제 다음 미끄럼틀을 탈 수 있어.
보자.
여기, 여기, 여기.
오!
가볼까 한번?
어, 가보자.
핑크색 미끄럼틀.
가자, 가자!
야, 점프!
오이!
우와! 아이, 아이, 아이.
와!
<laughs> 이번엔 이렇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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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방구 낀 것 같아.
<laughs> 오빠, 애완동물도 같이 가고 있어.
아, <laughs> 애완동물 어디서 따라오고 있다.
<laughs>
<laughs> 야, 이렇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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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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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아.
와, 이거 조금 무서운데?
<laughs>
와. 도착!
야, 뼈 다 부서졌다.
오.
이제 승리 이 개, 두 개씩 얻는다, 그치?
어, 나 지금 승리 네 개 있어.
다음에는 승리 열다섯 개가 필요해.
열다섯 개?
응.
어, 그럼 실수 없지.
그러면 여기 또 회전판이랑 다 돌려주고.
어, 선물도 받아주고.
어. 음.
가보자.
여기 펫이 좋은 게 있어야 속도가 빨라져서 여러 번 할 수 있어.
나 펫은, 우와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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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이 친구 엄청 좋은 거 있다.
<laughs> 가자! 으, 아.
우와! 날아라!
야, 뼈가 이거 콩가루 될 것 같은데?
<laughs>
완전 더 깨져서 없어질 것 같아.
아니야, 나는 아직까지 잘 붙어있어. 나 엄청 센데?
<laughs> 몸이 다 으스러지고 있잖아.
이야! 나 삼백구십구, 사백구.
<laughs> 도착!
나도 도착!
승리 여섯 개. 순이야, 이렇게 해서는 빨리 못 가겠다, 그치?
그럼?
우리 승리를 좀 얻어보자.
어떡해?
여기 승리 백 개 획득해서 다음 미끄럼틀 타러 가자.
이거? 어, 좋았어.
승리 백 개를 얻으면, 이야! 다 열렸다!
우와!
오, 세 번째 미끄럼틀. 여기는 파란색이다, 파란색.
이건 뭐야? 나부터 가야지! 우와, 여기! 아, 네! <laughs>
<laughs> 너도 간다!
간다! 오!
파란색 뼈, 이요!
오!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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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<laughs> 오빠 나 한 번에 날아가고 있어!
<laughs> 우리, 우리 속도가 엄청 빨라져서 그래.
뭐야? 우와, 나 한 번만 엄청 빨리 했어!
이야, 뭐야, 넘어왔어! <laughs> 순이야, 지금 속도 봐.
우와!
속도가 초당 백십이씩 오른다고.
엄청 빠르네?
왜 이렇게 갑자기 빨라졌지?
그러게?
승리가 많아서 그런가?
너무 빨라서 좀 놀랬어.
일단 가보자. 야, 얘 너무 빠르니까 이거 한 번에 다 지나간다. 다시 한번 해보자.
다시 가볼까?
이렇게 하면, 야, 한 번에 이거 다 지나간다.
이렇게 하면? 우와! 그냥 날아간다, 날아가!
<laughs> 아, 와.
<laughs> 우와, 이거 진짜 재밌어!
댕글댕글댕글댕글. <laughs> 야, 한 번 점프로 통과.
응? 한 번만에 갔어.
응, 다 통과했다.
옆에 가보자.
옆에 가보자.
어, 나 선물 받아주고.
응, 나도 선물이란 거 시간 될 때마다 받아야 돼. 이렇게 받아서 오, 십육 점 팔 퍼센트.
오, 나 칠 점 오 퍼센트.
야, 속도 삼천인데요?
나도.
가볼까?
오빠 어딨죠?
가자. 아, 초록 색깔. 아, 야, 이거 뭐야?
아, 저기다.
이거 일제다.
나도 간다.
우와!
우와!
<laughs>
<laughs>
야, 이거는 일자야, 일자.
살려줘! 오빠, 이거 살려줘야 되나?
<laughs> 야, 벌써 통과한 것 같은데요?
나도, 우와!
응. 승리 백오십 개가 있어야 되나봐, 저기는.
어, 백오십 개는 좀 많은데?
응. 빨리 보자.
다시 가보자.
<laughs> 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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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끄러진다.
아, 내 머리, 내 다리, 내 팔.
<laughs> 순이야, 나 이제 당분간 못 보니까 우리 많이 인사해놓자.
<laughs> 오빠 병원 가야 돼.
어, 나 병원에 입원할 거거든.
<laughs>
<laughs> 시간 한정 스머프 펫. 음, 이거 나중에 받을 수 있나봐.
응.
이거 뭐야? 다 로벅스 아이템이에요? 오케이, 가자!
떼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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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굴.
우리 지금 승리 백오십 개를 모아야 돼.
응. 지금 나 백이십이 개.
응, 이것도 받고.
오빠는 몇 개야?
나 지금 승리 백이십 개.
오, 나보다 적네. 그럼 나부터 빨리 빨리 빨리.
이야, 아, 야, 드디어 들어갔다.
<laughs> 간다 간다. 다음은 애완동물도 뽑아보고 싶은데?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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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우리 애완동물 뽑으면은 그 승리 없어서 못 가.
아, 뭐야 이거?
<laughs> 다음 지역을 못 가.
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되는 거야?
어, 백이십구.
아, 이거 좀.
봐봐. 승리가 백오십 개 있어야 된다고.
이거 내 몸을 갈아서 하는 게임이구만.
야, 몇 번 더 해야 돼, 몇 번 더.
<laughs>
몸을 갈고 있지, 우리.
와, 떼굴떼굴떼굴.
갈갈갈갈갈갈. <laughs> 아, 뼈가 다 으스러진다. <laughs> 내 뼈! <laughs> 한 번에 들어가자.
<laughs> 오빠 뼈로 사골 국물 해먹어야겠다.
한 번에 날아서. 우와, 이게, 어, 승리 네 개 주네.
공룡 사골.
사골국 만든다고요?
<laughs>
<laughs> 아! 야, 이거 무슨 이런 게임이 다 있어. 뼈 부러뜨리는 게임이라니. 야, 말도 안 나온다.
오빠 이, 입에 뼈가 부서졌네.
어, 나 이빨이 다 뽑혔나봐 지금. 뼈를 부러뜨리는 게임이라니.
<laughs> 오빠 나 이제 마지막이야.
오케이. 어, 나 한 번 더 남았어. 한 번만 더 하자.
나 먼저 갈 건데.
나도 갈 건데 기다려라. 아!
예! 백오십 열리다!
어, 그럼 다음 단계는 여기 초록 색깔이다. 아니, 보라 색깔이다. 그치?
어, 우와, 여기 엄청 멋있어.
좋았어. 조금만 기다려. 한 번만 더 하면 돼.
응, 내가 기다려줄게.
가자! 속도가 여기 일 초당 백오십씩 늘어나니까 엄청나게 빨리 늘어나죠?
응? 오빠 좀 덜 부러졌네. 말을 못해야 되는데. <laughs>
<laughs> 야, 나 뼈 없는 사람 같아. 오징어 된 것 같아. 오징어.
얼굴이 오징어는 맞지?
<laughs> 다음 단계. 오, 여기다.
가자.
마지막 단계는 뭐야? 육백오십 개 필요한데요?
뭐야 저거?
화산 슬라이드.
어?
일단 이거 먼저 타보자.
가보자.
보라 색깔?
오, 날아라!
위! 점프!
우와!
야! <laughs> 야, 순이야, 슬라이드 진짜 길다!
<laughs> 우와! 우와! 우와!
우와!
뭐 이거 진짜 재밌는데?
아유, 아, 야, 승리 몇 개 주는 거야? 이거 들어가 보자.
뭐 다섯 개밖에 안 줘?
야, 못 봤어. 어? 몇 개 주는 건데?
다섯 개.
아, 아, 다섯 개밖에 안 준다고요?
뭐야? 뭐야 이거 오백 개나 해야 돼 그러면?
야, 오백 번이나 그러면 백 번 떨어져야 되네.
헐?
여기가 마지막인데, 그치?
아, 백 번 떨어지면 나 살아남지 못할 것 같은데?
<laughs> 어쩔 수 없다.
<laughs>
그러면 이거는 잠금 해제를 슬쩍 가볼까요? 이거 얼마죠?
얼마야?
이백팔 로벅스를 써서 마지막 화산 슬라이드까지. 야, 여기가 끝판왕이다, 끝판왕.
거기 마지막이야?
나 왔어.
나 구경하러 갔다.
그리고 나 지금 속도도 십사 케이야.
십사 케이?
응, 속도가 엄청 빠르다고. 야, 이것도 일자인데? 가자.
뭐야?
우와, 우와, 진짜 빠르다.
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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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빨리 간다!
우와. <laughs> 야, 나 펫도 못 따라와, 나는.
<laughs>
야! <laughs> 하늘로 나를 날고 있어 지금.
뭐야? <laughs>
도착했고요. <laughs> 도착했다.
몇 개죠?
음, 이렇게 하는 거네.
승리 몇 개죠?
여섯 개인 것 같은데요?
아이 뭐야, 나 안 갈래.
<laughs> 육 단계라서 그런가 봐.
<laughs> 내 이백팔 로벅스를 지켜야겠어.
어. 아, 이거 트로피가 많을수록 여기 속도가 빨라지네.
음.
순이야, 우리 이렇게 해서 뼈 부러뜨리기 게임은 마스터했어.
뭐, 이건 뭐, 뭐가 남는 거지?
<laughs> 뼈를 한번 부러뜨려 본 거지 그냥.
나에겐 돼지가 남았다.
그래, 일 번부터 다시 타보자.
어.
가자. 오, 첫 번째.
우와!
어우, 이야, 진짜 빠르다.
우와, 이거 봐! 이거 한 방에 왔어!
이야.
오.
야, 이 정도 속도면은 한 방에 가네.
괜찮네.
응, 다음 걸로 가보자.
다음 거, 다음 거.
핑크 색깔.
핑크! 오!
오! <laughs> 이건 점프대, 점프대, 그치?
<laughs> 아, 여기는 진짜 몸이 다 부, 부서지겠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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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.
내 뼈는 자유롭다.
도착!
<laughs> 세 번째 거로 가서 이거는 후이!
다시 가보자고. 와! <laughs> 오, 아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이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이거는 물결 파도.
뭐야 이거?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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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다리! <laughs>
<laughs> 아이, 아이, 아이.
오빠 괜찮아?
어, 나 마지막 통과했어.
나도, 나도.
오케이. 통과해주고 간다.
통과! 한 번에 가면 너무 재미없어.
가보자. 이번에는 아, 맞아. 한 번에 가면 재미없어, 그치? 야, 내가 먼저 간다. 내가 먼저 간다.
너 내려간다, 내려간다, 내려간다.
내가 더 빠르지.
<laughs>
하하, 역전. 아이, 아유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역전? 누가 역전해?
뼈 부서진다.
오빠, <laughs> 오빠 역전! <laughs>
오호호. 꼬링. 좋았어.
우리!
다음 단계, 다음 단계.
다음 단계.
보라 색깔. 오, 점프.
갔어?
어.
나도! 간다!
<laughs> 아, 내 뼈가 사라지고 있다.
우와! <laughs>
콩가루다, 콩가루, 그치?
우와!
야, 뭐야, 나 밑으로 뚫고 나왔어.
어디를?
너, 안 돼!
<laughs>
뭐야, 나 실패했어.
진짜?
응.
그럼 나는 날아간다.
그래도 승리 오버났다.
꼬리!
<laughs> 순이야, 그러면 나 마지막 마그마 다녀올게.
어, 알겠어? 나 구경하러 가야겠다.
볼케이노, 여기 나만 갈 수 있으니까.
이거 내려가는 거 엄청 잘 보여.
순이야, 그럼 조금만 기다려봐.
응?
나 여기 속도를 엄청 모아서 한번 갔다 올게.
어, 알았어.
순이야, 나 이십 분 플레이해서 무료 펫도 받았어.
우와, 진짜?
어, 얘는 지금 초당 이십.
오,
그래서 나 지금 칠십 케이 됐어. 칠십 케이.
칠십 케이?
칠십 케이의 속도는 어떨까? 마지막으로 탄다!
가보자. 가보자, 가보자.
가자! 호이!
우와!
이야! <laughs> 야, 진짜 빠르다!
<laughs> 거의 진공청소기 같아.
<laughs> 로켓이다, 로켓, 그치?
갔어?
람보르기니의 속도. 마지막으로 도착!
오. 와!
<laughs> 순이야, 어때?
<laughs>
남은 뼈가 있어?
나, 나 아직 살아는 있어.
나 뼈가 하나도 안 남은 것 같은데?
오빠 얼굴이 너무 작아졌는데?
<laughs> 그럼 친구들 여기 와서 미끄럼틀을 한번 타보세요.
<laughs>
그럼 안녕!
안녕.